아, 슬슬 내려가 볼게요. 슬슬 내려가야지. 어, 아, 오줌이 마려서 슬슬 내려가야 돼. 자꾸 울렁, 이게 자꾸 저기가 되니까는 오줌이 더 마렵지. 그렇게 추니까. 잘 보고 다녀야지, 이거. 아유, 여기 지하철역까지 언제 가나? 여기 옷장사 그만두고 다 때려치고 다 딴 데로 가버렸나? 어떻게 된 거야? 옷장사 저번에 팔더니 저기 하네? 옷장사 옷 가질 걸 그랬네. 작던데. 몸을 작게 만들어서 입으려고 안 가져왔나? 어떻게 된 거야, 내가? 공짜 처분 뭐 아니지. 딴 사람이 왔구나. 그 장사가 아니고. 옷장사는 다 끝났네. 모자 장사 왔네, 모자 장사. 모자 장사 왔네.
오천 원 그리고 행사하고 저렴하게 드리고 있으니까요. 한번 둘러보시고 가세요.
품목이 바뀌었네, 품목이. 여기도 차가, 이거 봐. 차가 막 쌩쌩 다니더라고. 여기도 보니까. 차가 막 쌩쌩 다녀. 야, 이 사람들 이거. 차가 막 쌩쌩 다녀. 아유, 차 조심해야지. 아무래도 유월달 관리받고 칠월달 관리받고 장기전으로, 장기전으로 가야 될 것 같아. 뭐 처음에는 뭐 원장 얘기는 금, 뭐 저기 빠질 것 같다 그러더니 십 킬로그램 빠질 것 같다 그러더니 뭐 석 달 해야 십 킬로그램 빠진다는 얘기 같지. 석 달 해야. 음. 아, 가서 저기가 건강, 건강하신 분들이 많네.
젊음이여, 젊음이 좋나. 아유, 이제 좋은 시절은 다 갔네 이거. 아유, 맨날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마스크들 쓰고 다니라고 젊은 사람이나 노약자나 장애인이나 뭐 다 마스크 쓰고 다니라고.
그리 가시면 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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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이 양반들은 아유, 그 무슨 똥배짱으로 이렇게 장사를 하는지. 좋은 시절은 다 가고, 아, 이 지구를 살려야 되는데 이렇게 가다간 이제 인구가 많아서 그런 거야 뭐야. 인구들이 많으니까 먹고 먹고 배설하고 그러고 오염을 시키고 그러니까 이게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지. 아, 저기 바나나 있나? 바나나, 바나나 먹으면 안 된다 그랬는데 그래도 가서 배고프니까 여기는 카드가 되던데 뭐라고. 아, 바나나 없다. 다 나갔다. 바나나가 없어. 다 나갔어. 남는 게 없나? 바나나 다 치워보낼게. 빨리 가자. 건넌다, 건너. 빨리 가자. 아, 이거 으쌰. 아유, 이거 달 뻔했네. 이 아줌마야. 진로 방해. 어이구, 야, 아유, 고바이야, 이거. 아유, 이거 생각 없이 그냥 막 경사로를 해놔가지고 딱지 뗀다. 여기는 그래도 사이카가 땡기네. 그래도. 같이 가요. 네, 고맙습니다.
행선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아, 대합실 눌러야지. 내려가지. 아, 음.
지하 일 층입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슬슬. 아, 지하철역이 참 마음에 든단 말이야. 이게 평진 해놓은 거 보면 참 마음에 들게 잘 해놨어. 오늘 기운이 없어서 천천히 가, 갈게요. 오늘 기운이 없네, 오늘. 아이고. 이 단으로 가면 걷는 속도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천 지하철 출입문은 일정 시간이 경과하면 자동으로 닫힙니다.
걷는 속도에서 약간
휠체어와 유모차를 먼저 태워주시기 바랍니다. 또는 유아를 동반한 고객께서는 유아 모자에 각별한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인천 지하철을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층으로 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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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 갔다 가야지. 아이고, 잠시 영상을 접겠습니다.